와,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너무 이뻐. 켜줘? 알았어. 예나 어디 가? 지금 어디 가고 있어?
한강.
한강 가서 뭐 할 거야? 라면!
라면.
<laughs> 예나야 어디 가?
응.
예나 여기 앉아. 옆에 앉아.
아늘해, 아늘해. 무섭대.
앞에 보고 앉아 그러면.
앞에 보고 앉아. 앉아.
예나 출발해야지.
자, 우와, 출발.
간다, 간다, 간다.
출발에 저기 앉아있어.
띠용.
<laughs>
<laughs> 아니야, 엄마 찍을게. 저기 앞에 봐봐.
얘 앞에 봐봐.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신난다.
우와.
<laughs> 뭐라고? 뭐라고 했어?
신난다. 아이고, 아이고. 누가 힘들어요?
과일, 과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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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는 어디 왔어, 우리? 공원.
코너.
하늘공원.
아유, 난다.
우와.
우와.
다 왔.
신난다.
<laughs>
아, 맞아.
신난다.
신난다.
예나 저기 봐봐. 예나 저기 봐봐. 우와.
우와.
다 왔다.
우와.
응, 이리 와. 이거 뭐야?
언니요.
뭐예요?
엄류.
먹고 싶어요? 네.
네.
자, 먹어. 와, 매점 있대, 매점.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돼. 하나, 둘.
<laughs> 일어나. 무서워? 왜? 예나야, 저기 봐봐. 엄청 이쁘다. 우와, 예나 조심. 아직 내려가지 마. 이따 아빠 오면 내려가자.
계단 좀
도착.
잘했다.
예나야, 저기 아빠 가서 서봐. <laughs> 저기 서봐. 사진 찍어줄게. 응, 잘 가? 호이.
하나, 둘, 셋. 응? 누구한테 안녕해? 안녕. 화이팅.
예나야, 갈 준비 다 됐어? 가자.
가자, 일어나.
저거 파우치 챙겨줘.
응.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예나 잘할 수 있어요?
이리 오세요.
가자, 신발 신어.
신발.
예나야, 걸어가야지, 어린이집은. 애기야, 아직?
애기야.
머리도 안 감고 가니?
어. 머리 감으면 난리 나요, 아침부터.
어휴.
그치, 예나야? 아,
예나 어린이집 저기 앞에 있네.
다 왔다. 차가 온다. 어린이집이지? 예나 아빠랑 올라오지. 계단부터 올라가. 자, 안녕하세요.
자.
그래도 지금은 안 오니까 다행이지.
아, 어떡해.
응. 첫 등원 성공.
성공 가자.
가자.
성공일지 아닐지는 가서 보자.
응.
와, 예나 어린이집이 코앞이라 진짜 편하긴 하다.
응.
아, 예나 잘하고 있을까?
잘 있을 거야.
예나야.
다른 애기들도 잘 있는데 뭐.
아, 진짜.
우리는 마요네즈나 사러 가자.
<laughs>
응.
이게 얼마 만에 둘이 슈퍼 가는 거냐? 진짜.
그러니까.
와, 이런 일이. 예나 울음소리 안 들리지?
아, 안 돼.
계속 귀는 저쪽으로 가 있어.
들려도 모른 척 할 거야.
아, 근데 애들이랑 인사 되게 잘하더라.
안녕 하지.
안녕하고 계속 안녕하고 다른 친구들도 안녕해주고
응. 응.
반에 막 원숭이 걸려있고.
응.
예나 잘 놀았다.
예나야, 잘 갔다 왔어? 어.
재밌었지? 예나가 말도 엄청 잘하고 한 번도 안 울고 너무 잘 놀았대.
어. 아, 진짜? 응, 다행이네.
예! 언니들 안녕, 빠빠이.
안녕. 네.
수고하세요. 언니들 빠빠이.
빠빠.
내일 봐.
와, 예나 잘 놀아서 다행이다. 어, 나비야.
나비야.
예나야, 가방 잘 매야지.
무거워.
가자.
무거워? 알았어.
엄마 들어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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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나 이제 집에 가서 맘마 먹을까?
나 차 들어온다. 일로.
아니야.
아니야? 왜? 맘마 안 먹어?
예나 뭐 먹었나?
아, 간식 먹었지, 예나?
예나야, 시원하지?
일로 가. 시원해. 으아, 좋다. 아빠 발 밟지 마.
아, 너무 시원해.
응.
미안해.
아, 시원해.
시원해. <laughs> 아, 얘는 거기 앉아.
여기 앉아봐.
물고기. 도롱뇽인가?
엥? 도롱뇽?
여기 검정색.
아, 저기 물고기 엄청 많다.
예나 왜 또. 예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laughs>
예나 잡아.
어.
아, <laughs> 예나 방수기저귀도 안 갖고 왔는데.
와, 물고기 또 내려간다.
예나야. <laughs> 조심조심. <laughs> 뭐, 이거? 예나 이거 갖고 가.
우와. 우와. 물살이 약해서 여기는 괜찮네. 우와.
예나야, 여기 이걸로 건져.
자, 던져. 계세요. 두 마리. 아, 모래가 너무 많아.
응.
아, 그럼 됐어. 예나야, 차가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나가 왔던 자리 흙탕물.
야, 야, 무서워 죽겠네.
응. 응, 예나가 해. 여기 물고기 많잖아. 슈. 응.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빠빠이 해줘.
빠빠이.
야야야야야.
야. 아이. 슈. 우와. 젖었다.
나 수영복 갖고 올 걸 그랬다.
그러니까 나는 젖어도 되는 옷 지금 입고 왔잖아.
예나 <laughs> 어디까지 가?
예나 어디까지 갈 거야? 얘 이미 기저귀 다 젖었어.
우와.
깊어. 조심 조심. 예나 깊어. 어. 우와. 자, 여기 앉아. 말려 거기서.
아, 돌 뜨거운 거 아니야?
아, 시원해. 내려갈래? 응. 와. 방수기저귀 가져올걸.
<laughs> 난 아예 물을 이렇게 많이 안 담글 줄 알았어.
응.
그냥 발만 동동할 줄 알았는데.
응. 예나가 너무 좋아하잖아.
그러게, 잘 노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저기 물고기 한 마리 떠다닌다. 파란 색깔.
야, 물고기 잡으러 가자.
물고기 잡아와.
물고기 잡자. 그 모래는 왜 같이 줘?
<laughs> 예나 엉덩이에 한 1kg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기저귀 뺄까 그냥.
아, 만약에, 아니야, 엉덩이 아플 것 같아, 그러면.
기저귀 빼고 바지 입히면 되잖아.
안 돼, 안 돼. 바지 무거워.
그래. 난 저기 들어갔다 나올래.
어디?
예나랑 놀아. 내가 저기 가고 있어.
와, 물고기 잡았어?
우와. 우와.
자기야, 여기 다음에 튜브 갖고 오자.
응? 뭐라고?
튜브 갖고 오자.
튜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왜?
응.
왜 아니야? <laughs> 예나, 물고기 저기 간다. 물고기 잡아라. 물고기 여기 가네. 물고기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잡았다. 잡았다. 아, 나 이거 신발 편한데 너무 꽉 껴. 아파 죽겠네, 신발.
응? 무겁다고?
너무 꽉 껴.
아,
나 발에 살쪘나? 아, 아파.
발에도 살쪘겠지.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뿌이! 웃어.
<laughs> 잘 웃네.
<laughs>
<laughs> 재밌어? 예나 재밌어? 응. 물, 물.
이제 마지막 여름 개구리다.
어.
또? 또 사진 찍을 거야?
어디서?
그러면 어디서 찍을 거야?
진짜.
여기서? 그럼 뿌이. 뿌이 해야지.
하나, 둘, 셋. 뿌이, 뿌이.
그렇게 찍을 거야? <laughs>
<laughs> 아니, 저기.
예나야, 아빠 하는 거 봐봐.
잘 봐. 저기 봐봐.
시작해.
간다.
오!
두 번밖에 안 쳤어.
두 번 됐어. 두 번 성공.
아이.
<laughs> 세 번 해봐, 세 번.
잘 봐, 예나야.
오! 두 번?
어, 아닌데. 나 방금 여섯 번 정도 친 거.
뭔 <laughs> 여섯 번이야. 오! 와, 뭐야.
아이.
두 번밖에 못하네. 나도 할 수 있겠다.
기다려봐. <laughs>
두 번밖에 못하는 걸로 하자.
아니야. 방금 여보가 안 봤어. 6번 정도 쳤다고. 그치? 저거 봐. 물방울 4번이지?
다시 해봐. 뭘 네 번이야.
차가워.
왜 그래?
동물.
예나 기저귀 왜 그래? 얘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똥.
<laughs> 똥이야? 예나 기저귀 너무 무거워. 아빠 또 한다. 에이. 오, 3번.
어.
여러분.
예나 못 안고 있어 지금. 기저귀 때문에.
예나 기저귀 때문에 못 앉겠어? 기저귀 벗겨줄까? 바지 입을래?
기저귀 벗어 그럼.
버섯.
벗어 벗어.
예나 컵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충청도 사람이에요? 어? 예나 김포 사람이에요. 우와.
<laughs> 물 튀었어? 괜찮아. 닦어, 이렇게 닦아. 됐다, 됐다, 됐다. 퐁당해, 퐁당. <laughs> 아빠 저거 봐. <laughs> 물 튈까봐 퐁당 안 던져. 으악!
차가워.
<laughs>
<laughs>
예나도 아빠한테 물 뿌려.
메롱 메롱 오이.
아빠한테 뿌려.
우와.
응.
뽕? 어? 뽕 소리가 있지? <laughs> 저 빨간 돌 마음에 들었다 지금. 뽕?
어? <laughs>
<laughs> 어이구. 뽕? <laughs> 예나 너 팬티 이래요.
비밀이야. 여기서 잘 안 보여.
우와. 다 보여. <laughs>
<laughs> 아. 어? 똥물? 아, 괜찮아. 괜찮아.
네가 비싼 똥이야. 어째? 왠지 다 흘러갔어.
<laughs> 괜찮아. 똥물 아니야. 예나 쉬했대요.
예나야 오줌 쌌어?
<laughs> 예나 아빠한테 가봐.
우와.
<laughs> 얼른 밥 먹어. 응? 우와. <laughs> 아. <laughs> 이제 어린이집 가면 예나 혼자 밥 잘 먹을 수 있지?
응?
응?
헤이, 이거
응? 그거 말고 요거 두부 먹어봐.
고기.
고기 먹을 거야? 이거 이제 따뜻해졌어.
<laughs> 내줄게.
이거 안 뜨거워 이제. 먹어도 돼.
먹어. 아니야.
<laughs> 왜? <laughs>
말고.
응, 이거 말고 이거 두부 엄마 먹어볼까?
응, 엄마.
이거 안 뜨거운데 이제? 먹어봐. 엄마 먹어볼게.
아니야.
아, 엄마 봐봐, 예나야.
엄마.
맛있다.
응.
응. 엄마 먹었다. 예나도 먹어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 번만 먹어봐.
응, 응, 응.
먹어봐. 그럼 냄새 맡아봐.
아니.
이거 먹어봐. 이거 조그만 거. 헉, 맛있다.
빠빠이.
빠빠이. 이제 밥 먹어, 예나. 빠빠이 했지? 이제 밥 먹어.
이어서 생방송 뭐든지 해결단이 방송됩니다.
예나야, 맛있지, 그거? 응? 두부 맛있지? 또 먹어봐.
응.
이따가 보자.
응.
빠빠이 했지?
이따가, 이따가.
응.
와, 맛있겠다. 배고파.
너무 배고파.
오늘도 열일한 우린 먹어야지.
응.
자기야, 강정 먹어봐. 아니, 왜 예나는 이거 안 먹냐고.
맛있는데?
그러니까.
음.
진짜.
음. 저 소리는 안 나게 그냥 하면 되잖아.
먹자, 먹자. 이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음. 그거는 나중에 먹을게.
나는 이거 먹어야지.
음.
나는 좀 잘라 먹어야겠다.
간장 찍어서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손에다가.
아니 근데 네 동료 내가 지금 다 좋아. 아니 이거 인스타그램 보니까 동료의 그 EKK인가? YKK. YKK. EKK는 뭐야?
<laughs>
지퍼 사러 막 다니더만. 그래, 내가 다 좋아. 맞네.